열병식 중계 강제관람하러 역사 바로 세우기했나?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양대 사학과 교수 임지연은 민족주의는 반역이다 라는 책을 썼다. 이 책의 공격 타켓은 반공 단일 민족주의다. 이때 대종교인들이 보수 기독교 조직을 이용하여 독재 권력을 구사했다. 신종교 소수파가 이승만에 줄서고 다수파가 남로당파였다. 이를 학계에서는 반공민족주의와 저항민족주의로 불렀다. 그런데 이천 년 언저리 무렵부터 군사독재를 지휘한 신종교 양반들이 김대중 라인으로 줄 바꿔 탔다. 사 점 일오 부정선거는 민주주의 파괴를 넘어서서 조선시대 사색당쟁 때 다른 파벌들의 엽관질 등의 종족적 장악의식의 복귀다. 신종교인식 사고관에는 이번에 부정선거로 국민임당의 주류 정치인을 떨구었기에 이런 개판 정치해도 된다고 본다. 조갑제의 박정희 정신타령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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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본적이자 근원적 차원에서 사악하다. 이제 김대중 라인으로 줄 바꿔 탄 독재 정치의 지휘자들의 입맛에 맞춰서 바꾸어진 박정희의 기억으로 조작한다. 군사독재도 권력을 특정 양반층이 독점하려는 욕망 때문이다. 박정희 이유는 사실은 부분적이다. 마치 박근혜 정권에서 나타난 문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박근혜가 계승한 김대중 시스템 문제인데 박근혜 책임 넘기는 것과 같다. 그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며 제도권에 자기들 입성을 주장했다. 구십 년대 내내 그랬다. 이제 우파가 제도권의 부정선거로 억울하게 탈락했는데 민주정치를 주장해야 하는데 박정희 정신 운운하는 것을 칵 물어버린다. 기억할 사람은 기억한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소설가 김동리 선생과 남로당 평론가 김동석의 논쟁이 유명했다. 똑같이 민족주의를 주장했다. 모두가 민족을 주장하며 경쟁하듯 그랬다. 그 민족이란 개념의 정중앙에는 고종 황제가 있었다. 고종 사후 영혼의 계승은 자기란 이야기다. 김영삼 대통령은 반공민족주의가 아니라 민족은 좌파라고 주장했다. 김영삼 논조에 맞춰서 박정희 기억 조작을 하는 조갑제의 과거 기억은 그냥 아예 없다고 보고 생각하는 게 맞다. 군사정권의 유교자본주의는 공권력 때문인 줄 알았다. 권력을 견제하는 데 실패했다. 좌파 독재는 여전히 추미애 조국윤 미양을 견제하는 데 실패한다. 좌파 독재는 계속 진행형으로 계속 난공불락의 성채를 쌓으려 한다. 다시 민족주의는 반역이다 라고 논할 만하다. 아니, 고종황제 제사상 중심의 경쟁구도는 이제는 백 년 만에 탈성할 만하지 싶다. 북한 공산당의 아이씨비엠 중심으로 북중러를 중심으로 논하며 한미동맹파 우파를 인질로 삼으려는 정치의 계략이 보인다. 여기에서 방법은 뻔해 보인다. 남로당 문학건설본부 산하의 민족문단 말고도 순수문단 등 다양한 먹물 영역이 있는데 전부 배제가 됐다. 어디가 아니라 어디다. 유교 일 위로 내세우는 것 자체가 이젠 끝나야 할 풍속이다. 아흔 살 이상 되는 조선시대에 그리워하는 한학을 너무 배워 친중공적인 노인들이 숨어서 지휘하는 이 시스템은 어떻게 극복이 될까? 역사를 바로 세우는 게 왜 남로당에 몰빵한 양반 가문에 손들어주는 것과 동일하다고 누가 동의했나? 이 과정이 장로 신분인 정치인이 했기에 국민이 기망당했다. 이게 팩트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